그러면 왜 이러한 엔엘엘에 대해서 우리가 평화적 관리를 해야 되고 이것이 왜 우리에게 우리 국익에 필수적인가? 뭐 그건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엔엘엘이 평화적으로 관리가 돼야 되지. 그럼 엔엘엘이 불안해가지고 우리 삶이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를 조금 더 제가 좀 정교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나라는 통상국가입니까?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통상국가냐? 우리나라는 전체 국민 총생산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수출과 수입에 의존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럼 이게 어, 뭘 의미하느냐? 작년에 연합뉴스에 나온 이런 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 말 기준으로 이른바 지이십 국가, 그러니까 세계에서 크기로 따져서 한 이십 개 나라에 된다는 지이십 국가 나라들의 무역 의존도를 갖다 쭉 조사를 했는데, 이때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통계가 빠졌습니다. 이게 너무 사우디아라비아는 저, 저, 그때 안 나왔다 그래서 빼고 아마 이렇게 계산했는데, 여러분 이걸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가 국민 총생산에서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 수입 비중이 삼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국민 총생산에 이거 두 개 합치면은 팔십이 퍼센트가 수출입에서 나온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작년 이천십 년에는 팔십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 참여정부 때 한 칠십오 퍼센트 됐는데 지금은 이제 높아졌어요. 높아졌다고 얼씨구 좋은데 우리가 야 이렇게 통상국가가 됐구나 이렇게 좋아하실 건 아닙니다. 이게 자 세계에서 지이십 나라 중에서 두 번째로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가 독일입니다. 독일은 이유 나라들이 있어요. 이유 국가니까 유럽연합이니까 주변 국가들과 워낙 뭐 무관세로 다 왔다 갔다 하니까 훨씬 많겠죠. 그런데도 독일이 독일의 무역 의존도는 수출이 삼십삼 점 육, 수입이 이십팔. 두 개 합치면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육십, 한 육십이 퍼센트쯤 되죠. 무역 의존도가 우리, 우리보다 두 번째, 우리가 일 위고 두 번째인 나라가 독일이 육십이 퍼센트, 삼 위인 나라가 멕시코. 멕시코가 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다가 이십팔이니까 오십사 퍼센트. 네 번째 나라가 중국, 이십사 점 오에다가 이십 점 오니까 사십오 퍼센트 정도. 그럼 미국은 얼마나 될까요? 무역 의존도가. 미국은 칠 점 오, 칠 점 사니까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팔, 십구 퍼센트요. 일본은 십일 점 사, 십 점 팔, 이십 한 이십, 삼 퍼센트 된다는 얘기죠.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나라는 외국 사람, 외국과의 통상을 통해 가지고 먹고 사는 게 우리가 먹고 사는 거에 팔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라는 뜻인데요. 이거는 다른 말로 뭐냐면 우리나라는 외국의 경제 상황에 대단히 민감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먹고 사는 게 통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지역이 대단히 평화롭고 안정된 지역이라는 걸 계속 보여주면 되는 거죠.
쉽게 말해가지고 지금 엔엘엘에서 막 대포를 쏘고 폭격전을 벌이고 있는데 송도에 아무리 경제자유지역을 만들었다고 누가 여기 와서 투자하겠어요? 바로 옆에서 총질이 오가는데. 그런 게 없어야 먹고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다 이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내수를 기반으로 먹고 사는 나라 같으면 뭐 총질을 하고 서로 긴장이 고조돼도 그래도 뭐 외국 투자에 크게 신경 안 쓰고 살면 되니까, 또는 외국의 수입, 저 외국에서 수출하는 거 바이어들이 뭐 많이 안 온다고 해서 그건 뭐 별로 문제 없다 이러면 되지만, 그렇게 해서 못 사는 나라다 이거죠, 기본적으로. 근데 우리가 엄청나게 불행하게 산다는 걸 뜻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 표가 보여주는 거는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이렇게 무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미국에서 모기지 사태가 나도 미국에서는 가, 재채기를 했는데 우리는 감기가 들고, 중국에서 경제가 문제가 돼도 우리는 영향을 받고, 유럽에서 기-, 응? 경제가 문제가 돼도 영향을 받고, 우리는 그러니까 모든 세계 경제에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세계 경제 곳곳에서 일어나는 각국의 경제의 그 위기가 발생하면 우리 신문에 일면 톱으로 대서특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본의 아니게 경제에 대해서 뭐 세계 경제를 다 알아야 돼. 왜? 그게 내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말 국민 모두가 다 경제학 박사가 됐어요. 이거는 불행한 삶입니다, 정말. 왜 우리가 그걸 그렇게 많이 알아야 됩니까? 국민은 그냥 세금 내고 편히 살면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이 너무나 타자 의존적이라는 거 아닙니까? 외국의 모든 나라들이 의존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내수도 발전이 돼가지고 내수와 수출입이 이게 무역이 이게 균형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자원이 없다 보니까 통상국가 쪽으로 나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운명은 뭐냐? 한반도에서 한반도가 기업하기 아주 좋고, 한반도 안에서 대한민국으로는 무슨 일을 해도 여, 전혀 그 이거 저기 이것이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우리 경제가 나아갈 길이다 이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서해 엔엘엘 선상에서 긴장이 고조되거나 폭격전이 발생하는 거는 그것이 아무리 북한이 했다 하더라도 하지 못하게 하여튼 뭐 쥐어짜서라든지 아니면 뭐 매수라든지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국익은 엄청나게 훼손되는 게 대한민국의 운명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서해 엔엘엘에서의 평화라는 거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 지금 우리나라의 <clears throat> 외채가 이천십 년 말 현재 삼천육백억 달러 정도 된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물론 우리나라가 채권은, 대채권은 사천사백억 달러쯤 된다니까 우리가 조금 이제 빚이, 빚보다는 우리가 준 것이 더 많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 이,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일 년에 지금 꾸고 있는 작년 말로 우리가 단기, 장기 외채 외국에서 꾸은 게 다 해서 삼천육백억 달러인데요.
삼천육백억 달러라는 돈이라는 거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외국에서 그 에스앤피나 무디스 같은 신용평가 회사들이 오게 되면은 이 회사들이 우리나라의 한국의 신용평가, 한국의 신용등급을 평가할 때 다른 나라처럼 이 나라의 경제구조가 어떻고 그 다음에 경제 기업 환경이 어떻고 이런 것만 따지는 게 아니고 이 나라가 안보적으로 위험한가 위험하지 않은가를 따, 추가적으로 따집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한반도 안보 리스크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부에 있을 때 제가 외교안보를 담당을 했으니까 서, 그 서방 에스앤피나 무디스에서 신용평가 회사들에서 사람들이 와 조사단이 오면은 꼭 정부의 외교안보 부처의 관리들을 만나기를 원하죠. 만나가지고 이제 확인 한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한반도에서는 단 경제를 제대로 하기 위한 환경으로서 안보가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그 신용평가 기관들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극단적인 예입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한국의 안보 상황이 불안해가지고 이 신용평가 회사들이 한국의 신용등급을 떨어뜨려서 일 년에 한국의 그 한국에 대한 채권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만 높아졌다 하더라도 영 점 오 퍼센트 높아지면 얼마입니까? 삼천육백억 달러. 이십억 달러? 이십억 달러? 아, 아, 십팔억 달러죠. 십팔억 달러가 일 년에 이자가 높아진다는 뜻이거든요. 일 년에. 근데 이 십팔억 달러가 이게 이조인데 이게 얼마나 큰 돈입니까? 저희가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 십 년 동안에 북한한테 비료하고 쌀을 돈으로 지원해 준 게 아니라 물건으로 지원했습니다만 비료하고 쌀을 북한에 지원한 게 금액 총량으로 이조 원쯤 됩니다. 그게 뭐 통일부에서 최근에 발표된 거 이조 원쯤 되는데 그 이조 원쯤 저희들이 십 년 동안 북한 지원해주고 퍼줬다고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북한 핵실험하면은 너희들이 퍼줘서 핵실험했다 그러지, 북한 김정일 미워하는 사람들은 김정일이가 안 망하고 저러는 게 다 너희들이 도와줘서 그랬다 그러지, 모든 얘기를 다 그 이조 원어치 지원한 것 때문에 듣는데 우리 경제가 한반도에서 안보 상황이 나빠져가지고 일 년에 영 점 오 퍼센트만 이자율이 높아져도 한국 경, 한국 채권이 이자율이 높아져도 십팔억 달러는 홀라당 날아가는 돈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안보가 안정적으로 관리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한반도에서 안보가 안정적으로 관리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거는 엔엘엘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지금은. 아까 보신 것처럼 도대체 십몇 년 동안 일어난 모든 남북한 간의 그야말로 어? 정말 그 극단적인 그런 대결적 상황들은 다 바로 이제 엔엘엘 선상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즉 인천시 관할에서 다 발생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엔엘엘 평화적 관리를 얘기합니다. 한중 간의 황해경제권을 형성한다 하더라도 지금 황해경제권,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전 경제학자는 아니지만 말만 황해경제권이지 황해경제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예? 엔엘엘이 한쪽 가로막아가지고 인천, 인천은 인천, 인천 연안부대 쓰셔가지고 오른쪽을 바라보면 오른쪽은 배가 가지도 못하는데 가지 못하는 걸로 끝납니까? 잘못 가다 보면 포격에 맞아가지고 침몰하는데 그 어디 무슨 황해경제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황해경제권을 진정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런 평화적 관리를 기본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사실은 엔엘엘 평화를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 노력이 이제 처음 낸 게 구십일 년에 남북한 간의 기본합의서를 맺었는데 그 기본합의서 보신 것처럼 그 내용에 일단은 기본합의서를 맺을 때 북한은 엔엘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거 다시 협상해야 된다라면서 강력하게 주장했어요. 그때 이제 노태우 정부 때입니다만은 그때 우리 정부가 했던 그런 스탠스는 뭐냐면 다시 협상할 수 있다. 다만 다시 협상하려면 협상에서 합의되기 전까지는 새로운 합의, 경계가 합의되기 전까지는 기존의 관할구역을 기존의 서로 경계선으로 해온 지역을 경계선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걸 갖다 전제로 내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남북한 간에 계속적으로 티격태격하고 이게 합의가 안 됐어요. 이게 마지막에 합의가 됐는데. 그래서 어떻게 합의가 됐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해상 불가침 경계선은 앞으로 계속 협의한다. 해상 불가침 구역은 해상 불가침 경계선이 확정될 때까지 쌍방이 지금까지 관할해온 구역으로 한다. 이렇게 합의가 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기존의 엔엘엘 선은 인정을 하고 그 위에서 협의를 하고 협의가 돼서 새로운 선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무조건 엔엘엘은 인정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 내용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제 우리 정부가 엔엘엘을 고수하면서 그 당시에 그러나 어차피 휴전협정에서는 그게 합의가 없었기 때문에 새로운 합의를 도출하자고 했던 거죠. 그러나 새로운 합의를 서로 어차피 우리 정부가 북한이 주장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우리는 그거 못하겠어 하면은 그때까지는 뭐가 됩니까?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계속 기존의 엔엘엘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우리 전략으로 노태우 정부 때 이런 걸 택했는데 이걸 택했던 당시에 북한은 사회주의가 몰락하고 북한이 매우 어려울 때, 즉 수세적 입장에서 이런 걸 택했기 때문에 뒤에 와가지고 남북 기본합의서 이 조항을 갖다 들이대면은 이걸 싫어해요. 왜냐면은 아, 이걸 들이대면 엔엘엘을 인정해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 북한한테 주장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사회에서 아주 극우적인 분들은 또 어떻게 얘기하냐면 또 우리 국방부에서도 일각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것 말이 안 된다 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엔엘엘은 신성한 영토선인데 왜 그걸 갖다가 계속 협의할 수 있게 했냐 그래가지고 또 우리 사회에서도 대단히 극우적인 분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남북 기본합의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고, 또 한편으로 이거가 우리한테 별로 손해될 건 없잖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무슨 우리의 이익을 갖다가 그 저 버리고 북한하고 협의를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은 엔엘엘을 갖다 지금보다 무슨 뭐 어? 우리가 불공정하게 북한한테 넘겨줄 것도 아니고 말이죠. 당연히 선을 협의를 해도 현재 선에서 예를 들어서 수면적으로 따졌을 때, 즉 바다의 면적으로 따졌을 때 서로 주고받을 수는 있어요. 같은 면적을. 백면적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그 이상 무슨 양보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입장에서는 기존의 엔엘엘을 지킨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우리 사회 일각에서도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북한은 더욱 이걸 얘기하고 얘기하는 걸 갖다가 이제 싫어하면서 엔엘엘 문제와 관련된 이 합의가 기본합의서에서 합의가 사실은 이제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북한이 계속 주장을 하게 되는 이제 상황이 됐습니다.